선물이에요!
떡이가 지금 신나가지고 막 지금 궁금해가지고 보고 있어요.
저희가 팬심을 몰래 해놨는데 어쩜 알고서 누구시냐고요? 여기 둥둥둥킹님.
감사합니다.
둥둥둥킹님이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 선물이 얼마나 크냐면 떡이 정도도 하고 제 이 닌텐도만큼 커요.
맞아.
엄청. 너무 감사합니다. 뭔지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커터칼이 필요한디요.
뭐부터? 아, 맞다. 자, 커터칼로 이거 왼쪽 거부터 먼저.
왼쪽 거 먼저.
제 바지가 보일 수도 있다는 점.
<laughs>
아, 근데 귀엽지 않아요? 선물이다! 선물이다!
따라따따따 따라라라. 칼도 제대로 못 다뤄?
아니야.
따라라라라. 이거는 내가 볼 때는 다 빨리 돌리기로 <laughs> 가야 돼.
편집.
너무 느려 지금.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말만 빠르면 뭐하냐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제 열려라 좀!
떡이는 아직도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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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를 엄청나게 맡고 있어.
어디야?
강아지인 줄 알겠다. 뭐지? 너무 궁금해서 이 주변을 떠나고 있지 않아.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으아!
<laughs>
으아! 안 돼.
왜 이렇게 못해?
아, 이렇게.
떡이는 지금 내용물이 열리면 확인하려고 누워버렸음.
됐다! 됐다!
확인 됐다고?
됐다!
됐다고? 오, 뭐야!
우와! 짱!
뭐야!
차가워!
뭐야 이게?
레몬, 레드 베리청, 레몬 레드 베리청!
와, 장난 아니야.
이런 거 처음 보나봐요.
와, 이걸로 에이드도 해먹을 수 있겠다.
대박!
차도 먹을 수 있고.
무거워.
이거는
블루베리, 레몬 블루베리청. 저 블루베리 되게 좋아해요.
아, 맞아, 맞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되게 좋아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
와, 와, 뭐야 안에?
안에 아이스.
와, 아이스팩도 있어. 완전 이거.
감사합니다.
이거를 꿀떡이한테 한번 쥐어줘 보겠습니다.
싫어할걸?
꿀떡아, 이게 뭔지 알아? 아이스팩이야.
그리고 이거 그러면 방송 때 마시는 건 아니면 인스타에 올릴게요.
응. 응.
어떤 식으로 먹는지.
지금 고양이들이 다 신나서 놀러 왔어요.
자, 그러면 다음 거.
응, 응.
겁나 무거워요.
겁나 무겁습니다.
응.
어디야, 뭐해? <laughs> 느리군.
오소이.
느리군. 그리고 꿀떡이는 이제 흥미가 없어져서 호두가 바톤 터치했어요. 그리고 호두가 자꾸 저런 걸 막 씹으려고 그래요.
무거워, 무거워.
고양이들은 상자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이 상자는 또 호두나 떡이 거일 거예요.
호두야! 그거 먹으면 안 돼! <sighs> 이거 먹으면 안 돼.
거의 스테이크 썰듯이 써는 중. 아!
<laughs> 박스를 부시고 있는데 그냥?
아!
그리고 고양이들은 자기들끼리 지금 갑자기 장난치고 있어요. 그리고 갑자기 똥꼬 냄새를 맡고 있어요. 그리고 왜 내 똥꼬 냄새를 맡냐고 또 호두가 맨날 질 거면서 또 저기 시비를 털어.
몰라.
어! 열렸다!
됐다.
뭐야? 와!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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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초단 가입을 환영합니다. 뭐야, 뭐.
우와!
아이프리스 민트, 대한민트 옆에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대박 신기해! 또 잘라야 돼. 기다려봐요.
<laughs> 또 잘라야 돼.
우와!
뭐야, 우리가 민초단인 거 어떻게 알았어?
다 우리 시청자 알지, 다.
맞아. 맞아, 우리가 맨날 민트 초코 좋아한다 그러니까.
와, 어떡해, 행복해.
근데 칼질 진짜 못해.
난 닥쳐. 나 생일 선물도 잘 못 받는 사람인데, 와.
<laughs> 대박.
이거 뭔가 아깝지만 자를게요. 아, 우와!
와! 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이거. 이거 진짜 맛있거든. 민트 초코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모두가 아는 그 초콜릿 브랜드.
먹방 해야겠다.
와, 진짜 맛있거든, 이거.
이 치약도 있어.
아, 치약은 에바지! <laughs> 아, 치약.
와,
야, 민초단이라면서 이거 은근 비꼬는 거 아니야? 치약 맛이라고? 꺼져, 이거.
진짜 미쳤나봐.
<laughs>
이거 봐봐요. 저 이거 되게 먹고 싶어 했어요.
와, 얼려 먹는 얼초코 만들기. 이거 한번 그거 해야 되겠다. 만들어 봐야 되겠다.
만들어 볼게요.
민트향이야, 심지어.
이거 진짜 귀여운 거잖아.
아, 이것도 맛있어. 맞아. 웨하스 이거 진짜 맛있거든. 아.
이거 저 사 먹었는데, 식도염이라서 많이 못 먹었었어요.
<laughs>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지금은 많이 나아졌어요.
다시 먹어볼게요.
그리고
그리고 왜 이런 것도 있어?
와, 이거 처음 봤어. 멘토스 초코 대 민트 초코 맛.
멘토스 초코맛, 민트 초코, 민트 향이래.
와, 완전 신기해. 그리고 섬세하게도 안에도 다 민트 색깔로 <laughs> 이렇게 되어 있어.
되어 있다.
진짜 그래서 민초단에게 최적화되어 있다.
우리 호두가 탐내고 있네.
근데 약간의 말도 안 되는 치약이 들어가 있다는 점이 조금 언밸런스.
언밸런스.
하지만 이 치약도 잘 쓰겠습니다. 왜냐면 치약 요즘 다 썼거든요. 와, 이렇게 기가 막힐 수가.
맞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건 뭐야 써 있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진짜 장난 아니야.
해.
헬스
해.
해, 히, 지, 지털. <laughs>
프리미엄 organic 허브티 세트!
오가닉 허브티 세트. 오.
아, 또 뜯어야 돼.
<laughs> 그리고 제 후드티를 자꾸 호두가 가지고 놀고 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내 후드티가 자꾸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미쳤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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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내려오니까 얘가 이렇게 자꾸 가지고 놀아요.
언니!
와! 와, 이거 진짜 내가 진짜 티 너무 좋아하는데 대박이다.
따라라라라.
계피도 지금 완전 소심이 계피도 왔어요. 너무 궁금해서.
개피야?
계피!
여기 봐봐. 떡이 쳐다보고 나온 거 봐.
<laughs> 왜 그렇게 쳐다봐? 우와.
아, 진짜 다양하게 많이 있네요.
첫 번째! Organic yerba mate.
응, 한글 있겠지.
있겠지, 뒷면에.
없어.
없어.
그냥
Nettle. <laughs> 그 다음에,
민트, 라이스,
라이스라고?
라이스.
라이스라고? 알았어, 잠깐만.
어, 라이스 아니야?
밑에 거 읽어보면 되겠다. Contains 카페인? 카페인이라고?
카페인? 이건 카페인 free?
카페인이라고? 오.
Free? Free?
아, 카페인이 있냐 없냐 그런 거 같은데.
Free? 아, 고구마 같이 생겼네, 색깔은.
오. 그러니까.
로디야, 그만 먹어! 그런 거 못 찾지 마.
<laughs> 고양이들은 이래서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
아, 너무 색깔도 이뻐. 아, 이거 봐봐요.
Is and Header는 1920년부터 허브에 대한 허브티 전문 브랜드고, 오.
저희가 차를 잘 마시거든요.
맞아, 진짜 내가 진짜 차를 너무 좋아해서.
특히 언니.
기다려봐. 그러면 이거 고구마가 아닌 것 같은데.
뭐래?
번덕? 벌덕?
아, 몰라. 어쨌든 차라는 거잖아.
응, dandelion? <laughs>
코로 맡아볼게요. 내 얼굴 보여주지 마.
좀 뭔가 하고 있는데?
이거 민트 확실해.
응. 레몬 그건. Lemon balm.
이건 약간 체리 같은 약간 그런 향이야. 하, 이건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얘도 그냥 차야. 홍차 같아.
이거 페퍼민트다!
페퍼민트다.
아, 아는 단어 나왔죠, 드디어?
아, 그냥 어쨌든 차예요. 진짜 맛있는 차 같아요.
아, 맞아. 진짜 하나하나 다 마셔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를, 맞아. 순서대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면 이거 낫네. 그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화 이렇게 다 밀리는 거지.
그렇지. 이렇게 두 장씩 잘 마셔볼게요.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다음.
다음이 있었어?
네.
세상에 또 있었단 말이야?
편지도 있어요! 이거는 소중하니까 개인적으로.
이거는 저희가 개인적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자, 마지막 칼질. 어야야야야, 얘가 제일 무거워요.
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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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린다.
내가 이번엔 잘했지? 검은색 상자 너무 이쁘다.
맞아, 진짜.
미안, 미안. 안 열렸어요.
<laughs> 너무 느려. 너무 칼질을 못해, 그리고.
아. 우와, 이 화제 음료?
와! 인싸라면 그건 화제 음료 9종 동동동기기 손 선물해줘서 혼내주세요. 뭐 어떻게 혼내줘야 되죠? <laughs>
먹어서 혼내야 되나요?
뭐야?
아, 잠깐만!
야!
소리는,
이거 이래서 혼내달라는 거였네. 이래서 소래는 이런 게 들어가서 이거 열어보자.
야, 대박! 이거 들어왔어.
야, 이거 호불호 개갈리네. 따라라 코코넛 음료.
아, 이거 걸레밥물이라며요.
아니야, 근데 그거는 아마 다른 음료라서 종류가 달라서 맛이 다를 수도 있어.
아, 그래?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는?
아!
뭐야?
브로콜리랑 사과?
<laughs> 브로콜리.
에이.
<laughs>
어쨌든 그렇다는 거.
그리고 와, 나 근데 그거 알아? 이거 맥콜 한 번도 안 마셔봤어.
이게 왜 마시는 건데?
이게 맥콜이 그 보리맛 나는 뭐 콜라였나? 하여튼 그랬던 것 같은데.
아, 그냥 콜라 음료수야?
음료수인데 한 번도 안 먹어봤고.
이거는 달콤하고 맛있는 내 몸을 순환시키자.
양파 음료.
약간 이거 술 드신 사람들이 드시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소래눈.
그리고 소래눈 좀 화면을 돌려볼까? 소래눈. 내가 실론티 되게 좋아해.
홍차 언니가 좋아했어.
내가 이거 실론티도 좋아하고요.
레몬.
이거 뭐지? 이거? 데자와? 데자와도 좋아해. 이건 내가 좋아해.
밀크티.
굉장히 좋아하는 맛이에요, 둘 다.
되게 좋은데요? 약간 이것도 어르신들.
아침 햇살도 좋아해요. 아침 햇살은 누가 내가 사 먹진 않지만, 내가 사 먹진 않지만 누가 주면 잘 먹는. 이거 뭐 닥터페퍼 맛있지.
닥터페퍼도 맛있지.
진짜 맛있지.
소래눈 빼고.
소래눈은 한 번 나오는데 내가 볼 때 맛없을 것 같아. 뭔가 되게.
아니, 확실히 좋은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어쨌든 동동킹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혼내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박스 이렇게 포장지 이렇게 이런 것까지도 있네요.
와. 맞아, 맞아. 아까는 그 티, 야, 호두 들어갔다, 박스에!
티.
역시 박스라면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
안 돼, 나 편지 볼 거야.
<laughs> 호두가 진짜.
이건 뭐야? 아, 나, 아.
<laughs> 호두야, 호두는 또 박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눈곱, 아유, 오늘 눈곱 못 떼줬네. 눈곱 떼줘야 되는데 말이요. 눈곱 떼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또. 따뜻한 물에 적셔서 해주는데도. 이거 봐, 자리 잡아버렸어. 이제 여기 이 자리는 호두 자리입니다.
어쨌든 이 많은 선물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거는 따로 우리가 꼭 볼게요.
와, 맞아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잠깐만.
마지막 총정리.
총정리.
응.
호두랑 호두 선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호두야! 와, 호두 잘 키울게요, 호두야.
<laughs>
<laughs>
이거랑 이런 식으로
응? 네, 그럼. 이거랑, 이거 약간 청, 과일청이랑 레몬청이랑, 그다음에 민트 초코 총집합. 그리고 이 이상한,
인기 화제 음료 9종과 호두.
맞아. 화제 음료, 말도 안 되는 화제 음료.
그리고 팬티!
아버지! 그리고 호두! 눈곱 안 떼, 호두 눈곱 떼줘야 되는데. 눈곱 떼면은, 뜨거운 물 떼줘야겠다.
뜨거운 물로 떼어줘야겠다.
그냥 떼주면 팁, 꿀팁. 그냥 떼주면 아파해요.
네, 뜨거운 물, 약간 따뜻한 물로 손수건에서 닦아주면 돼요.
따끔하거든요. 맞아요.
어쨌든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그리고 나머지 고양이들은 어디 갔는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 집이 공개돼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하겠네요. 뭐 하는 거야, 호두야? 갑자기 왜 움찔움찔거렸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laughs>